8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에서 오늘은 분자가 자연수의 배수가 아닌 나눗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얘기했어요. 딱 대분수가 보이면 어떻게 하자고요? 맞아요. 가분수로 바꾸자고 얘기했어요. 자, 3과 2분의 1 나누기 5를 합니다. 자, 3과 2분의 1을 먼저 가분수로 나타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2분의, 자, 분모만큼 곱해주고 분자만큼 더해줍니다. 그래서 2, 3은 6, 6에다가 1을 더하면 7이 되겠죠. 그리고 나누기 5를 그대로 먼저 이제 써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가분수 나누기 자연수가 되었어요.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해요? 분자를 한번 쳐다봐 주세요. 자, 분자는 7이고요. 나누는 수는 5입니다. 아하, 이런 7 나누기 5 하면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죠, 친구들? 그래서 우리는 어떤 방법을 선택할까요? 네, 앞에 있는 분수는 그대로 써주고, 자, 뒤에 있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뀌면서 5를 뭐라고 써주셔야 될까요? 5분의 1로 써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어떡할까요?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셈을 해주면 되겠죠? 2에다 5를 곱하니까 2, 5, 10이 되겠고요. 7에다 1을 곱하니까 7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과 2분의 1 나누기 5를 계산해주면 10분의 7 하고 예쁘게 나오는데요. 자, 친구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이렇게 대분수가 나오면 우리는 보는 순간, 아하, 뭘로? 네, 가분수로 바꿔야 하는구나. 그리고 가분수로 바꾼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분자와 나누는 수를 바라보고 나누어지는지 확인합니다. 이렇게 나누어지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맞습니다. 나누기 자연수 형태로 되어 있는 아이를 우리는 어떻게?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자연수분의 1로 바꾸어서 우리는 계산을 해주어야 합니다. 자, 지금은 계산하는 과정에서 약분이 하나도 없었고 답도 예쁘게 진분수로 나왔지만 계산을 할 때 약분이 되면 반드시 약분하셔야 되고요. 계산한 값도 가분수가 아닌 어떻게 해요? 진분수 또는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어서 친구들이 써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분수의 나눗셈 8일차 마지막 수업이었어요, 친구들. 자, 계산 열심히 아래까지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우리 다음 단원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